안녕하십니까. 제가 등기 보는 법에 대해서 한 두세 차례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, 그 얘기하고 지금 좀 한참 지났는데 채널 분석해 보니까는 여전히 그게 그 이제 어, 많은 시간을 보시고 한 그런 어, 아직까지도 가장 꼭대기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일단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의 남성분들 그리고 젊은 층분들에게 이 등기 보는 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현실적인 일이잖아요. 현실적인 일이고, 마-, 그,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어른들이 그 늘 얘기를 합니다. 등기를 꼭 봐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, 어, 등기의 그 명의를 확인해야 된다. 그런 얘기 이렇게 하는데, 저는 이제 표제, 갑구, 을구, 뭐 근저당 나오고 이러는 것까지 이제 좀 자세히 설명을 했었죠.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확인해야 되는 그런 것들입니다, 사실. 안 그러면은 부동산 사기치는 놈들한테 걸리면은 정말 허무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법적인 근거나, 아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아, 그럴 수밖에 없구나. 아, 몇 개 뭐, 뭐 조심하라고 했던 게 있었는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. 요거를 중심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이 제목을, 아, 이 제목이 이제 부동산 등기 이렇게 하면은 뭔 얘기인 줄 알아가지고 그걸 좀 들으실 때 필요하실 분들이, 오늘은 그렇게는 안 할 거고 물권에 대해서 이제 좀 하려고 해요. 물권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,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 그렇죠. 뭐라고 함-, 뭐라고 할까? 물권, 그리고, 어, 공적 기록, 등기. 아, 등기가 들어가긴 들어가겠네. 왜냐하면은 이제 물건에 대한 모든 공적 기록. 이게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, 이제 젊은 층 같은 경우에 이십, 삼십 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뭐 하나 이렇게 하려면은 이제 아, 그거 뭐 저번에 띄어봤잖아. 지금 안 띄어도 된다고. 그거 다 아무 문제 없는 거야. 이러면은 그거는 무조건 <laughs> 막 직전 직후 막 다 띄어봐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 띄는 게 어 무슨 그 뛰게 뛰는 걸 불편하게 만들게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누구나 다 뛸 수 있는 거예요. 공적 기록입니다. 공적 기록. 공시라고 그 저 저 공시란다. 등기라고 하는 것은 공적 기록이기 때문에 아, 왜 남의 땅을 왜 등기를 띄어? 이런 말에 속으시면 안 돼요. 등기는 거래할 땅은 당연한 거고, 뭔가 어 이게 지금 이놈이 부동산 가지고 뭔가 구라를 치고 있는데, 이럴 때에도 확인해 보시려면 그거 뜨시면 됩니다. 공적 기록이라는 거 일단 먼저 아시, 아셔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물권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제 이게 나오는데, 채권과 물권 그 차이가 좀 있어요. 채권 같은 경우에는 공적 기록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사적인 거래에 해당되는 거예요. 채권은. 어, 채권, 채무 이런 것들은 사적 기록이기 때문에 공적 기록으로 어, 남겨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일단. 그러나 예를 들어서 부동산 뭐 거래를 한다. 이것은 막 이렇게 되어 있는 부동산들이 이거 다 개인 소유잖아, 각각. 그러면은 이것도 사적인 그거 아니야? 그러면은 이거 떼어보면 안 되겠네 가 아니고 공적 기록, 공적인 거예요, 이런 것들은. 근데 이 물권이 그러면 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공적 기록으로 등기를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에 이제 표제라고 했던 게 어떤 부동산인지, 그 다음 갑부라고 했던 게 주인이 누군지, 그럼 민법상으로 등기로 주인을 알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등기가 없어도 뭐 주인이다 이렇게 하는 그 큰일 납니다. <laughs> 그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등기 이전이 되기 전에도 그 민, 그 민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경우가 그런 경우가 아니라, 예를 들어서 경매 들어갔어. 경매, 이건 지금 을구랑도 관련이 되는데, 예를 들면 근저당 때문에 이제 뭐 문제가 생겨서 경매에 들어가서 법원 경매에 의해서 넘어간 것은 그 넘어가면서 어 이것도 법적으로 효력이 생겨요. 그 뒤에 등기 이전을 해도 돼요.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닌 경우에는 물권에 대한 그 공적 기록은 등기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등기의 을구가 이제 가장 중요한, 설마 갑구에서 속진 않으시겠죠? 제 거 지금까지 들으셨다면. <laughs> 갑구에서 어 이름이 다르네요? 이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다는 얘기예요. 이름이 다르면은 주인이 아니란 얘기예요. 아시겠죠? 사기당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을구를 보는 거야. 을구를 보면은 담보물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물권 담보, 물권이 담보가 되는 거야. 이를테면 그 부동산이 담보가 되는 거야. 근데 그 물권 담보에도 을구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. 근저당이. 근저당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위험하다, 뭐 이런 뉴스 같은 거 많이 들으셨죠? 사기치기 딱 좋거든요, 그게. 근데 물권이 담보가 되는 경우에 저당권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. 돈 꾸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걸, 그것을 담보로, 물권을 담보로, 쉽게 말해서 부동산을 담보로, 부동산만 물권은 아니지만 부동산은 물권이 맞으니까 돈을 꺼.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그 설정이 되어 있는지 뭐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자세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 저당이랑 근저당이랑 차이는 뭐냐? 저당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안정성이 있어요. 일단 그 변동하지 않는 그 가치의 담보를 가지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그게 어, 그 등기상으로, 그러니까 공적 기록상으로 그 권리가 이제 전부 다 처리가 되면은 그 저당권 설정된 게 자동으로 소멸이 됩니다. 근데 근저당은 어떻냐?
제가 그 얘기 했었죠. 근저당 확인하고 그리고 잠깐 돈 끌어다 쓰면서 어, 사기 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반드시 소멸을 해달라고 요구를 해야 된다. 왜냐? 근저당은 자동 소멸이 안 됩니다. 저당권은 자동적으로 소멸이 돼. 근데 근저당권은 자동 소멸이 안 돼. 근저당권의 빵원이야. 그러나 그 권리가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건 계속해서 물권 담보로 돈을 끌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해가 가시죠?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했던 얘기이긴 하지만 이제 뭐 그 정도는 상식적으로 아셔야 되고, 법적인 근거 같은 게 왜 그렇게 등기가 중요하고, 그리고 이제 부동산 사기치는 놈들은 막 등기를 막 이렇게 보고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 못하게 이렇게 딴 데로 주의를 환기시키거나 아, 괜찮다 괜찮다 막 이거 많이 하고, 근저당권에 대해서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칠십 퍼센트 넘어도 뭐 그냥 뭐 그냥 어 이게 다 해결돼, 아 이거 이게 일주일 뒤면 말이야 해결이 되는데, 아 뭐 일주일 뒤에 해도 되는데 지금 해도 상관없어. 혹은 영으로 만들어 놓고. 그러나 저당권과 달리 근저당권은 자동 소멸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소멸을 하셔야 된다. 요구를 하셔야 된다. 이, 이 얘기입니다. 그게 민법상 이제 물권과 관련된 법적인 근거들이고, 특히 담보물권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근저당권의 특징이기도 하고요.